삼십육 번 지문입니다. The size of a species is not accidental. 종의 크기는 우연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핵심 주어는 the size이기 때문에 동사에 단수 취급을 해서 is를 써주었고, 그리고 of a species에서 나오는 species는 단수와 복수가 형태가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관사라던가 뒤에 있는 맥락을 통해서 수일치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관사 a가 쓰였기 때문에 단수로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It's a fine-tuned interaction. 그것은 아주 미세하게 조정된 상호작용입니다. 주어 자리에 나온 대명사 it은 앞에서 언급했었던 the size of a species, 어떠한 종의 크기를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떠한 종의 크기는 아주 미세하게 조정된 과거 분사 형태로 interaction을 꾸며주고 있고, between a species and the world it inhabits. 세상인데하고 the world를 it inhabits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관계사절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which나 that 등이 생략되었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관계사절 안에서 쓰인 주어 자리에 쓰인 대명사 it은 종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종이 그 종이 거주하는 그 세상 사이에 아주 정교하게 미세하게 조정된 상호작용의 결과입니다. Over large periods of time, 오랜 시간에 걸쳐서 size fluctuations, 크기의 변동은 have often signaled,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고 신호를 보여줘 왔습니다. Significant changes, 상당한 변화를 in the environment, 환경에. 그래서 사이즈의 크기가 변화하는 것은 종종 환경에 있어서의 상당한 변화의 신호가 되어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generally speaking 하면 관용적인 표현으로 일반적으로 말해서 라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over the last five hundred million years, 지난 오억 년 이상 동안의 기간 동안에는 the trend has been, 트렌드는 어떻게 되어 왔냐면 하고 뒤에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고 towards, 무엇 무엇으로 향하는 이라는 의미의 전치사이죠. 어느 쪽으로 향해 왔냐면 animals getting larger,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어떤 형태가 왔냐? animal도 왔고 getting larger, ing도 왔습니다. 이 경우에는 getting larger 부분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핵심 목적어 부분이고, 그런데 앞에 나오는 animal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 동명사의 행동을 누가 하는지를 밝혀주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커지는데 동물이 점점 커지는 것 쪽으로 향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지난 오억 년 정도 동안에는 추세가 동물들이 점점 커지는 추세로 갔다는 것이죠. It's particularly notable. 그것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In marine animals, 해양 생물에게 있어서. 그래서 여기에서 주어 자리에 나오는 대명사 it은 내용적으로 앞에서 말하는 추세, 최근의 트렌드가 동물들이 점점 커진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점점 더 커지는 추세는 특히 해양동물에게 더 눈여겨볼 만했습니다. 특히 더 두드러졌습니다. 하고 뒤에서 관계대명사 소유격 형태가 왔죠. Whose average body size, 그것들의 동물들의 신체 사이즈가 has increased, 증가를 해왔는데 one hundred fifty-fold, 백오십 배로 증가한 in this time, 이 기간 동안에. 여기서 말하는 이 this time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했던 지난 오억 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지난 오억 년 기간 동안에 무려 백오십 배로 증가해 왔습니다. But 그러나 we are beginning to see changes. 우리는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인데 여기서 시제, 현재 진행형 시제가 쓰였고 그리고 in this trend, 이 경향에서 이 트렌드에 있어서 이제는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이 문장의 위치를 잘 기억을 해두고 but이 나오면 이제 그 다음부터 조금 반대되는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Scientists have discovered, 과학자들이 최근에 이제 발견을 했는데 that many animals are shrinking. Shrinking 하면 감소하다라는 의미죠. 줄어들다. 그래서 reducing 동사 원형으로 쓰면 reduce, decrease, decline, diminish, 표현적으로는 getting smaller 등과 같은 표현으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작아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species in every category, 모든 범주에 있는 종들은 하고 뒤에 동사가 나오는데 have been found, 현재 완료 시제와 그리고 수동태가 같이 쓰였습니다. 발견이 되었는데 하고 뒤에 to부정사구가 왔죠. To be getting smaller, 더 작아지는 그런 추세가 있는 것으로 발견되어 왔고, 그리고 one major cause, 그 중에 하나, 도드라진 원인은 까지가 주어이고 appears, 나타났는데 to be the heat, 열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Animals living in the Italian Alps, 동물들인데 어떤 동물들이냐면 하고 이탈리아 알프스에 살고 있는 동물들은 이라고 현재 분사 형태가 주어를 꾸며주고 있고, 그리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접속부사가 이렇게 문장 중간에 온 경우에도 문장 맨 앞에 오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 알프스에 살고 있는 동물들은 has seen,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고 동사가 지각동사, 오형식 문장 구조를 취하는 지각동사입니다. 그래서 has seen temperatures 그리고 원형부정사 rise가 쓰였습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부정사가 쓰였고 지각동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분사 rising으로도 쓸 수 있죠. Rise, 상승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By three to four degrees Celsius, 삼 도에서 사 도가량. Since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삼 도에서 사 도 정도 기온이 상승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To avoid overheating, 문장 맨 앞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왔고 그래서 과열을 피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하는데 avoid는 뒤에 동명사 형태의 목적어를 취하기 때문에 ing가 왔습니다. 과열을 피하기 위해서 Chamois goat, 알프스에 살고 있는 염소의 종인데 샤무아 염소들은 now spend more of their days. Spend는 문장 구조가 주로 spend 다음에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 등이 오고 그리고 뒤에 뭐 하는 데 쓰는지에 대해서 전치사 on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명사나 혹은 ing 형태가 오죠. 그래서 이 샤무아 염소들은 그들의 대부분의 시간을, 하루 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resting, 휴식하는데 이제는 쓴다고 합니다. Rather than searching for food, 음식을 찾는 데보다. 음식을 찾으려고 하다 보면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는데 기온이 올라가면서 이제 열이 많이 나다 보니까 과열을 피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휴식하는 데에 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음식을 덜 먹게 될 것이고 그래서 and As a result, 그 결과로, 결과적으로 in just a few decades, 지난 몇십 년 만에, 단지 몇십 년 만에 the new generations of chamois, 이 샤모아의 그 다음 세대들은 are twenty-five percent smaller, 이십오 퍼센트 더 작아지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서 동물들의 크기가 작아지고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but이 나오는 문장을 중심으로 이전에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오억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체적으로 모든 동물들이 사이즈가 증가하는 추세였지만 그렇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경향의 변화가 생기고 있다. 더 작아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많은 종들이 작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 예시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환경적인 이유, temperature가 올라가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Temperature가 올라가면 과열에 쉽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동물들이 과열을 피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사냥을 해서 음식을 먹기보다는 쉬는 데에 써야 되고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영양학적으로 신체 사이즈가 더 작아질 수밖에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